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다음 주에 방송될 우리들의 쇼텐의 예고편을 보면 전유진 가수가 아내에게라는 노래랑 두 여인이란 노래를 듀엣곡으로 부르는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전유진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파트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냥 애절한 감성의 노래를 부르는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듀엣곡 노래를 찾아보고 노래를 들어보니 특히 강혜연 가수와 듀엣으로 부르는 아내에게라는 노래는 강혜연 가수가 부르는 파트만 일부 공개됐지만
내 하나의 사랑 그대 나의 전부인데 누구도.
전유진 가수의 음색과 감성이 더해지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노래가 탄생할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태진아 가수 원곡인 아내에게는 2015년부터 2016년까지 KBS ETV에서 방송됐던 부탁해요 엄마 드라마의 OST 곡입니다. 이 부탁해요 엄마 드라마는 무려 38.2%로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드라마도 안 봤었고 아내에게라는 노래 자체도 이번에 처음 들어보게 됐습니다. 그댄 평생을 모두 바쳐서 나만을 사랑해준 단 한 사람이라는 가사로 시작되는 아내에게 가사 내용을 살펴보면 너무나도 애절하고 가슴 아픈 가사이고, 이런 내용을 애절한 감성으로 표현한 가슴 아픈 그런 곡입니다. 우리들의 쇼텐을 시청하는 중년 남녀 팬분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고 눈물 짓게 할 수 있는 그런 레전드 곡으로 탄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승태 가수와 함께 부르게 되는 두 여인 같은 경우도 전유진 가수의 음색과 감성이 더해지면서 애절한 무대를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전유진 가수가 부른 듀엣곡 중에는 왜 하늘은과 제이에게가 나름대로 팬분들에게 관심받고 사랑받았던 듀엣곡입니다. 다음 주 우리들의 쇼텐에서 부르게 될 아내에게랑 두 여인 같은 경우는 새로운 명품 듀엣곡으로 탄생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사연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